아, 여기 저승골 왔어요. 저승골 오늘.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승골 왔어요. 자, 제가 뭐 글래디, 뭐 오늘 글래디 모임인데 우리 지프로팀이 초대받아갖고 왔어요. 제 팬이에요. <laughs> 여성 팬, 1호 팬. 감사해요. <laughs> 화이팅! 열심히 찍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초입에 왔는데 여기 그 첫 번째 관문 김혜가 또 허덕허덕거리고 있네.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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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번에 떼고 달았어.
지랄하고 있네. <laughs> 씨부랄 진짜. 야! 그렇죠, 그렇죠. 올라가고 올라가고 조수대로 이빠이 꺾으시고. 자, 브루스 형님도 가볍게 올라오셨어요. 예. 네. 그러니까 형님, 요번이 베스트였어. 아주, 아주 그냥 자연스럽게. 뒷바퀴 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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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야지. 오케이, 바리. 으흐. 통과. 뭐 하시는 거예요? 이런 식이면 곤란해. 올라타야지, 올라타야지, 올라타야지. 뭐 하시는 거예요? 밤새요? 탈락. 포세이돈님 탈락. 힘들어. 포세이돈님만 지금 4분째 찍고 있다고요. 에? 자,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오! 이거 봐. 아니, 사람이든 뭐든 욕을 얻어먹어야 되는구만. 에? 에이. 자, 드래곤님, 인드래곤님, 우리 팀.
밟아, 밟아, 밟아. 밟아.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아니, 드래곤님 윙 좋아해. 윙 좋아해. 자, 굴레디 와요, 굴레디. 움직이는 거야, 저거. 저 움직이는 거라고. 얹혔어, 얹혔어. 아직 진입도 안 했는데 벌써 얹혔어. 뒤에 뭐가 이렇게 막 많아. 차 한 대 더 실어놓은 것 같아. 아니, 비싸나 마나 씨발 여기서 무슨 가볍게 타야지 뭘 집까지 얹혀가지고 와.
집이 저거예요.
그래?
집이 저거라고요?
그래? 그럼
지금 형수 동영상 촬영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랜만에 또 열어 나옵니다. <laughs>
썩을 놈인가. 자, 집 한 채 싣고 올라오십니다. 어우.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안 넘어가, 안 넘어간다고. 에, 안 넘어가. 꽉 감아 이제. 꽉 감아요.
조수대, 조수대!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밟았어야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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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더더더더더더더. 오! 아우. 아니, 재정님이랑 우리 신랑 이쪽으로 온다니까. 자.
날라가세요.
네. 다 왔어요, 다 왔어요.
형님 저랑 타요.
야, 3순이 아니에요.
얘 지금 3년이야, 3년.
아, 3순이라고요?
지금 3년이야, 나 안 돼.
빨리 가요.
10분짜리다.
공장행 10분짜리.
타이어가 그지 같아.
저 타이어만 그지 같은 게 아니에요. 직진도 못해요, 직진.
야, 내 알아서 할게, 나와.
아우, 저걸 운전하는 저 사람이 진짜 대단해.
복덕방 왔어요, 복덕방. 어? 그냥 막 우당탕탕 하고 오고 있어, 지금. 우당탕탕 하고. 야, 이 차는 여기서 어떻게 와야 돼?
차주가 알아서.
어?
차주가 알아서 오는 사람이야.
아, 차주가 알아서.
차가 오는 게 아니라 차주가 알아서.
야, 차주가 알아서 오는 거야?
차주가 알아서 오시는
야, 이렇게 이렇게 지금 보는 사람들이 많은데 잘 올 수 있을까? 어?
본인이 알아서 하시는 분이라 아무 신경 쓰면 안 돼요.
뭐 우리가 얘기해봐야 뭐 아무 의미 없지.
아무 상관이 없어.
야, 못 올라온다, 못 올라온다, 못 올라온다. 아, 야, 그냥 지나오는 길이야. <laughs> 야, 나와.
아, 그래?
어. 더 가, 더.
안 넘어가.
에씨, 뭐 복덕방이 잘한 게 아니었네. 원래 다 가는 거구만. 아.
왜 여기?
오.
야. 자, 2차 코스 왔어요, 2차 코스. 조수대 바퀴가 안 도네, 진짜. 바퀴 하나가 안 돌아요. 그래갖고 지금 3년으로 가고 있는 거. 아예 안 도네, 아예 안 돌아. 아니, 뭐 나갈 것 같은데? 바퀴 하나가 안 도니까 안 되네. 뭐 있는 거요? 에, 넘어간다고, 형님! 어우, 옌병하고 있네. 아우. 일단 후퇴하고 다른 차부터 진입. 이게 여기를 뭐 견적 없이 다 올라가서 그렇지 절대 쉽지 않아요. 차가 다 핸들이 안 돌아가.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오, 오. 아니, 브루스 형님은 겁이 없어. 오. 아니, 오늘 스무스하게 잘 타셔. 오. 오세요, 오세요. 아니, 포세이돈님 왜 또 저기서 지랄을 하고 있대 또? 뭐 하는 거요? 아직도 연병하고 있네. 뭐 하는 거야?
포세이돈 뭐다?
저서 윈치하는 거요? 저긴 난리 났네. 지랄 났네. 지랄 났어. 자, 윈치 땡겨갖고 올라왔는데 이제 여기가 또 고비네. 포세이돈이 오늘 엄청 버벅거리네. 어? 뭐 하는 거요 도대체? 오, 열 옌병하고 아우. 어어어어어어어어. 아니, 사람이 잘못된 거요. 차가 잘못된 거요. 포세이돈님 웃지 마시고, 웃지 마시고 현실이라고 이게. 자, 줄줄이 줄줄이 올라와요. 자, 신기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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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씨. 어허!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옌병! 아우, 진짜! 아우, 진짜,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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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잘한다! 자, 드래곤님, 드래곤님, 드래곤님.
됐어. 오라 오라.
오케이, 바리. 어서 오세요.
필요 없어요. 들어오자마자 꺾어서 올라가면 돼요.
조용해라, 알아서 하게. 오케이, 바리! 자, 글래디 와요, 글래디. 복덕방님. 얼른 오세요. 아니, 빨리 오세요. 에?
아, 여기 내비게이션. 아니야, 여기 돌리는 것 때문에 그래.
자, 간보구.
차가 커서 이거 돌리는 것 때문에.
그냥 뭐 돌리다 옆으로도 자빠지고 뭐 그러는 거지 뭘. 아니, 이벤트가 없어, 이벤트가. 다 이렇게 잘 오면 안 되지. 준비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뭐라도 타봐. 자, 대주 형님 이제 진입해요. 와야지, 와야지, 와야지. 아.
저밖에 안 돌잖아 저게. 안 돌아, 안 돌아. 안 돌아서 못 올라온다고.
비겁자의 길로 가.
안 돼요. 안 돼.
옌병하고 있네. 아우.
안 돼요. 안 돼. 거기 안 돼요.
안 돌아, 안 돌아.
형님 운전석, 운전석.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저거 할 수 너무.
아! 아유, 안 돌아, 안 돌아, 안 돌아. 오, 오, 됐다, 됐다.
<laughs>
그래. 바퀴가 안 좋으니까.
오메. 안돼, 안돼, 안돼. 후진, 후진, 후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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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우. 바퀴가 안 돌아가니까 옌병 그지 같네. 고생하셨어요. 아주, 아유, 끝까지 뭔가를 보여주시네. 어? 그래, 그거 되겠냐고, 부셔지겠냐고. 어어어어어어. 가재마냥 가네, 가재마냥 가. 아우, 진짜. 자, 글라디, 글라디. 오, 비겁자의 길. 저쪽도 잘 타야 돼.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자, 어우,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서 조심해야 돼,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락 좀 여요! 아니, 쓰라고 달아놓은 걸 왜 안 쓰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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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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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이렇게 조마조마하면서 이걸 찍고 있어야 되냐고.
나 다 올라온 줄 알고 플러스 빡!
형부, 바퀴 하나 보여. 바퀴 하나 보인다고, 저기. 저기, 까꿍, 까꿍. 올라와야지, 올라와야지, 올라와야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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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대로, 그대로 천천히.
왜 저러는 거야, 공장에. 지랄 염병하고. 뒷바퀴 다, 아니, 진짜, 저놈 공장행은, 어? 직진이 안 되니까 불안해. 옆으로 다 가지 새끼만 저렇게 가고, 아우.
아, 왜 또 이상한 거 하려고?
자기야, 뭘 보여주려고 하지 마! 아우, 씨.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났어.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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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그래. 잘했다, 공장행. 공장행 팬. 어때? 잘 타?
네.
<laughs> 오늘은 왜 카메라 안 갖고 왔어?
아니, 아빠가 안 주셨어요.
아, 그래? 이런, 이런, 이런. 자, 일단 여기 다 통과했습니다. 다음 장소로 이동. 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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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어. 여기 왜 이렇게 깊어졌지 또?
엄청 깊어졌어.
응. 와, 여기 다 뭐 유실됐네.
어메, 씨. 여기 어떻게 타라는 거야? 너무 많이 파였어. 데리고 형 오라 그래. 아이, 까딱하면 차 거기 지랄 난다니까.
야, 이거를 이렇게 탈 거야? 아니면 이렇게 탈 거야?
낙누다.
김맹간 기다려봐. 형 올 때까지. 일단 빼.
아니 잠깐만, 어느 쪽이 안 넘어가는 거죠?
일로 와, 일로.
지금 넘어가게 생겼어 차.
안 넘어가. 안 넘어가. 명관아, 안 넘어가. 걱정하지 마, 안 넘어가.
멍충아, 왜 그러는 거야?
낭 떨어진 줄 알았어요.
그게 아니, 여기 지금 너무 지형이 너무 많이 바뀌었어, 형님.
명관아, 밑으로 타야 돼, 밑으로. 아니, 밑으로 타, 밑으로. 거기서 좀만 내려오면 돼.
내려와.
대구리가야. 앞만 봐도 대구리가야. 앞만 봐도 대구리가야.
오빠 기다려. 그냥 거기 있어.
내려올 때 빡셀 것 같아.
거기 있어 그냥.
벌써 내려놓고 걱정하냐. 올라갔으면 내려오는 거지.
그냥 가.
자기야! 지금 그 살구나무 들고 올 때가 아니야. 김맹간이 지금 죽고 살고 있는데. 어?
아니야, 그리 가, 그리 가. 아니 그냥 직진하면 안 넘어가. 아니 가운데가 안 돼요 지금. 아니 그냥 그쪽으로 가라고. 아, 내려올 때 내려오기 싫어.
야, 괜찮아, 그냥 가. 너무 많이 탔어. 야. 그대로 가, 그대로 가. 핸들이 조수석으로 살짝 틀어. 더 틀어. 더 틀어. 더 틀어.
그대로, 그대로.
야, 안전벨트 매라. 너 좀 있으면 차 못 오니까.
아무렇지도 않아. 지금 20도밖에 안 돼서 20도.
안전대 매는 거야?
봐봐라. 손 내밀면 안 돼요.
짧아요.
조수석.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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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니 내려올
야,
안 난다, 안 나.
운전에 집중해, 이 쌍놈인간 진짜.
야, 지금 이말 시켜 이제 곧 넘어가 이제.
여태까지 락을 한 번도 안 놓고 왔네.
아이, 조용히 하고 빨리 안 가?
센 척하지 말고.
개소리 하지 말고.
아, 내가 락을 안 넣어서.
개소리 하지 말고, 아, 빨리 가라고.
형님, 락을 안 넣어서 몰라고.
빨리빨리 가.
아, 저놈 인간, 아우. 대구리 소개시켜줘?
완전 대구리까네.
어? 아우, 아우,
대구리까야.
넘어간다.
쑥 가.
아까.
이제 보자, 이제 저 용지병으로 확 가는지 한번 보자.
<laughs>
형님 위치 걸어 한번.
위험한데 이거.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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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핸들 감어, 핸들. 더 밟아요. 더 밟으라고.
어, 연병 진짜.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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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후들후들거려. 아우.